와, 진짜 실하다. 와이파이. 여러분, 오늘은 한 달 이제 반지하 생활한 지 지금 한 달 정도 됐거든요. 한 달 조금 넘었는데 제가 장단점을 한번 오늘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창고방이 제일 걱정인 게 지금 이게 제습기인데 제습기를 지금 몇 군데다가 해놨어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옷 사이사이에다가 한 20개 가까이 해놓은 것 같아. 이게 제습기예요. 벌써 빨간불 들어와요. 76%야. 제일 문제는 하루도 안 돼서 다 찼어. 물 떨어진다. 야야야, 계속 떨어진다. 어떡해. 이거를 하루에 한 번, 이거를 지금 하루에 한 번씩 비우고 있어요. 아, 이제 돌아간다. 당근으로 비싸게 샀거든요. 근데 제습기가 이렇게 비싼 줄 몰랐어요. 근데 이거 하나로는 안 될 것 같아. 지금 겨울인데 이 정도면 여름에는 난리 난다는 얘기야. 아마 두 개 놔야 될 것 같아요. 그것도 용량 큰 걸로 해서 하나 더 사야 될 것 같아. 일단 제가 먹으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한 달 살아보니까 요런 건 좋고 요런 건 안 좋더라. 아씨, 아유. 자, 원래 에어매트가 있었는데 에어매트를 제가 너무 욕심내가지고 과하게 넣는 바람에 뻥 터져버렸어요. 그래서 AS 맡겼고, 이제 겨울이라 너무 추워요. 그래서 춥지 말라고 이렇게 전기장판, 캠핑용 전기장판이에요. 일반 전기장판 아니고 캠핑에서도 쓰고 그 다음에 집에서 쓸 수 있는, 엄청 따뜻해요. camo 스타일이라 이렇게 딱 해가지고 온도 조절, 이게 엄청 따뜻해요. 여기 지금 아니 캠핑용, 그 다음에 가전용 이렇게 따로따로 분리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같이 써도 되고, 이쪽에 전기 그 콘센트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다 벽 쪽으로 되어 있어서. 근데 우리가 흔히 그 공구상에 파는 그런 릴선들은 안 이쁘잖아요. 또 캠핑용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제가. 이게 훨씬 이쁘잖아. 뭔가 어울리고. 그 다음에 가정용 협탁 대신 캠핑용 사이드 테이블이에요. 포레스트 기어라고 동생이 만든 거라 제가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딱 어울리죠? 저 카키 딱 뭔가 캠핑 느낌 나고 딱 좋아 오늘. 자, 그러면 이제 먹자. 어우, 시원해. 오늘은 무슨 안주를 먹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개봉 박두. 어허.
와우, 뭐가 많아. 많아, 많아. 오, 됐다. 끝이야? 아, 됐어. 오늘의 술안주는 짜잔! 자, 동태탕이에요. 주애님들 마음을 너무 절실하게 느꼈어요. 지난주에 제가 이제 아무래도 유튜버다 보니까 많은 유튜버분들, 먹방 유튜버분들 영상을 많이 보거든요. 그 중에서 이제 애주가 참피디님이라고 있어요. 이제 그분 거를 봤는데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지난주에 먹어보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 이건 나도 찍어야 되겠다. 그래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애주가 참피디님 안주들이요, 생각외로 다 맛있어요. 이게 뭐 입맛 따라 사람마다 입맛 따라 다르지만 저는 잘 맞았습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엄청 실해요. 이게 2, 3인분용이거든요. 그래서 동태가 손질이 엄청 잘 되어 있어요. 포장지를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육수는 이제 황태 베이스로 한 육수래요. 그래서 요거를 넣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하여튼 난 저번 주에 너무 맛있었어. 일단 먹으면서 얘기할래. 난 몰라. 오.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보여줘야 돼. 진짜 내가 구매한 거예요, 이거. 여기가 진짜 신기한 게 오프라인이 있어요. 오프라인이 안산에 있는데 하루에 딱 4시간만 오픈한대요. 아, 그것도 또 참피디님 영상 보고 알았잖아. 그래서 딱 4시간만 하고 밀키트로 해가지고 집에서도 먹을 수 있게. 저는 이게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집에서도 이제 매장에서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을 느낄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가서 먹으면 더 맛있으려나? 이거 저번 주에 먹었을 때는 제 인생에서 거의 원탑이에요. 제일 중요한 거는 단일 메뉴예요. 동태탕밖에 안 팔아요. 그리고 오프라인 매장에도 이 동태탕 하나만 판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걸 먹으면서 이게 동태탕이야 이게 알탕이야 약간 긴가민가 했어요. 동태가 이렇게 한 마리가 다 들어가요. 알이 진짜 실해요. 알이 진짜 양도 많고 실하고 이게 한 2, 3인분 양이 돼요. 이건 무조건 밥, 술 무조건이야. 무조건. 나 오죽했으면 이걸 찍냐고. 이제 다음번에는 안 먹어봤던 것도 한번 해드려야 되겠어요. 두리안, 홍어 이런 것도 한번 해봐야 되겠어. 그리고 맛있게 먹는 방법 있으니까 레시피대로 무조건. 제가 누누이 얘기하잖아. 업체에서 시키는 대로만 하면 반은 간다고. 한글 끝까지 잘 읽으셔야 됩니다. 아, 동태하고 알하고 고니를 찬물에 한번 가볍게 헹구라 그랬어. 그 다음에 육수랑 고춧가루랑 함께 다 넣고 센 불에. 오케이. 이거 한번 헹궈야 되겠네. 별로 할 게 없어요. 그냥 물에다가 헹궈가지고 딱 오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 한 번에 때려 넣으라고 했어. 퐁당. 어이구 어이구. 오케이. 와, 진짜 실하다. 여긴 진짜 신선한 것 같아. 알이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아.
엄청 싱싱해요. 알탕인지 동태탕인지 분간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알하고 고니가 진짜 많아요. 그래가지고 센 불로 10분, 그 다음 약불로 한 계속 끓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간다. 투하. 라면 사리도 이렇게 주시는데 요거는 처음엔 넣지 말고 무조건 마지막에 넣으세요. 그 처음에 먹을 때 딱 한 숟갈 딱 뜨잖아요. 엄청 개운한 맛이 나요. 근데 이걸 넣으면 탁해지니까 워워워 참으세요. 나 근데 진짜 이거 깜짝 놀랐어요. 너무 맛있어서. 밥 진짜 고봉밥으로 해서 밥 먹고 소주 2병 깠어. 제가 딱 이름도 동태밥상이야. 동태밥상. 네이버에다 동태밥상 치면 이게 네이버 쇼핑몰 동태탕 부분에 1등이더라고요. 1등 하는데 이유가 있어. 기본적으로 리뷰 좋고 이런 데는 좀 믿고 먹어도 되지 않나. 아, 내가 믿고 먹는 건 또 하나 더 있다. 단일 메뉴. 단일 메뉴 파는 데는 좀 믿고 먹는 편이에요. 자, 일단 한 모금 하고 목 좀 축이고 다시 이야기할게요. 제가 여기 한 달 후기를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지금 제일 걱정인 게 곰팡이 너무 심해요. 그러니까 곰팡이가 지금 있는 건 아닌데 계속 제습기를 계속 저렇게 돌리는데도 모자라요. 그리고 두 번째는 벌레인데 벌레는 지금은 없는데 이제 여름 되면 좀 걱정이고, 그다음에 세 번째가 밤길. 저는 새벽에 출근했다가 저녁에 퇴근하는데 밤이 좀 무서워요. 이게 어두울 때 그게 좀 무섭고, 좀이 아닌 많이 무서워요. 아, 이거 그래서 있어봐. <laughs> 자, 온 했어. <laughs> 이게 전기 충격기입니다. 아이씨, 나한테 어깨 딱 대면 빠! 다 죽었어 이제. 이 영상 보고 이제 말도 안 걸리는 거 아니야? 항상 무서워서 이렇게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불편한 건 주차. 여기가 막 주차장에 있거나 공영 주차장에 있는 게 아니라서 계속 오토바이밖에 못 타고 다녀요. 그래서 너무 추워요. 출퇴근할 때 너무 추워. 차를 못 끌고 다녀. 차는 이제 직장에다가 이제 박아놓고 차를 끌고 다니질 않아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장점은 뭐가 있냐? 일단 싸! 그래서 돈이 굳어. 그게 제일 큰 장점. 두 번째는 아까 같이 밥을 할 수가 있어요. 그 전에 살 때는 밥을 못 했거든요. 세 번째는 여기가 반지하라 그런지 보일러를 안 켜도 따뜻해요. 항상 지금 18도야 계속. 진짜 신기해요. 그래서 전기장판 하나면 지금은 되는데 만약 영하 한 10도 막 이렇게 가면 그때 보일러 틀어도 될 것 같아요. 단점보다는 장점이 좀 더 많아요. 지금 현재는. 끓는다. 끓을 때는 먹어야죠. 요렇게 하면 지리가 돼요. 그래서 지리로 원하시는 분들은 지리로 드셔도 되는데 여기서 시키는 대로 고춧가루 넣어서 먹겠습니다. 겨울에는 따끈따끈한 국물에다가 소주 한 잔 먹어줘야 돼.
진짜 반지하 와가지고 밥솥을 처음 사용하는 것 같아요. 저 밥솥이 한 7년 된 밥솥이거든요. 2년 정도 사용했다가 빵으로 옮기고 한 번도 사용 못했다가 드디어 여기서 사용을 해요. 아, 그거 맛있어. 아, 미쳤다. 와, 미쳤다 진짜. 제가 먹다 남은 김치인데 아우, 이쁘게 세팅을 못해서 죄송해요. 아, 진짜 얼마나 실한지 보여드릴게요. 와, 아, 이거 일단 주인님들 짠! 아, 예술이다. 와, 그냥 쪼개져, 그냥. 와, 너무 부드러워. 여기 와사비장도 주시거든요. 와사비장에 콕 찍어가지고. 와, 그냥 뼈가 그냥 이렇게 발려. 대박. 이건 술이 있어야 되는데. 와, 와, 장난 아니야. 이건 술이 있어야 돼. 무조건 술이 있어야 돼. 잠깐만. 소주를 낱개로 사기가 너무 귀찮아가지고 짝으로 그냥 한 박스 샀습니다. 좋았어. 좋다. 그냥 게임 오버다 이거는. 국물에다가 한번 담궈서 한번 드셔보세요. 이렇게. 주인님들 짠! 와, 근데 이거는 제가 지금까지 유튜브 하면서 자주 보는 유튜버들이 몇 분 계세요. 예, 참피디님을 최초로 언급을 한 것 같아요. 와, 이거는 진짜.
이게 되게 고마운 거 있잖아요. 와, 이렇게 맛있는 데를? 아, 뭔가 약간 신받다? 이런 느낌? 아, 지난주 영상은 약간 우울해가지고 좀 그랬는데 오늘은 되게 행복합니다. <laughs> 혹시 우리 주인님들 중에 반찬 가게 하신다, 근데 음식에 자신이 있다? 그러면 제가 연락드릴게요. 돈 주고 사 먹겠습니다. 이게 대박인데, 이게 알이 엄청 실해. 너무 부드러워. 이거는 알탕일까 동태탕일까? 아, 고니. 좋다. 만약에 참피디님 거를 보고 제가 이걸 구매한 것처럼 주인님들도 제 거를 보고 만약에 구매를 하시면 본인 스타일에 맞게 변경? 뭐 미나리를 넣는다든지 뭘 넣는다든지 뭐 입맛 기호에 맞게 이렇게 하잖아요. 아니야, 그냥 그대로 먹어. 그대로 먹는 거 추천하고 싶다. 조금 매운 거 좋아한다 그러면 고추까지는 인정. 근데 향이 좀 배릴 것 같아. 이 깔끔함 뭔가 하라고 하고 싶었는데 아니야. 이 본연의 맛이 있어. 내가 밥도 오버해서 펐는데. 무도 한번 먹어보자. 무도 맛있어 그냥. 주인님들 짠! 남은 거에다가는 그냥 비벼. 와. 그리고 약간 주의사항 알려드릴게요. 너무 맛있다고 급하게 드시지 마세요. 그냥 계속 먹게 돼요. 진짜 계속. 와이파이, 와이파이. 아우, 너무 욕심냈다. 아우, 쉣.
와, 한 공기 더? 아, 야밤인데 지금 야식인데 한 공기만 더 먹을까요? 한 공기 더? 라면을 먹을까? 일단 넣고 한 공기를 더, 한 공기 더, 한 공기 더, 밥 한 공기 더. 술도 다 먹었네. 오케이. 그냥 갈려. 아, 요거 김치예요. 이게 여기에다 딱 올라가가지고. 와, 진짜 맛있어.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 주애님들은 그런 느낌 알려나? 약간 욕 나오는 맛? <laughs> 기분 나쁜 게 아니라 기분 너무 좋아서 놀래가지고 막 그런 욕이 있거든요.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지금 알이 먹어도 먹어도 끝이 없어, 알이. 짠! 자, 이제 여기서 고기를 좀 빼고 라면을 한번 넣어보자. 끝에 라면을 좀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자, 이제 라면을 올리기 전에 우리 주애님들 오랜만에 사연 한번 읽고 올게요.
주하님, 저도 사연 하나 보냅니다. 제가 사실 여자를 만날 기회가 없어서요. 본업이 서비스직이다 보니 일집 일집만 반복하다 보니 남들 쉴 때 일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 남들 일할 때 쉬고 그래서 더더욱 만날 기회가 없습니다. 그리고 솔로 기간이 3에서 4년 정도 되다 보니 이제는 연애 세포도 없는 것 같고요. 자존감도 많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정말 위로가 필요해요. 저의 성격이 내성적이다 보니 먼저 다가서기가 힘들고 자신감도 없어요. 이러다 평생 혼자 지내게 생겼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사연 진짜 오랜만이죠. 사연 읽기를 지금 거의 한 3주 만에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많이 지원해주세요. 읽어드릴 테니까. 우리 시우님인데, 시우님이 지금 사연이 두 번째세요. 네, 공감이 돼요. 너무 공감이 돼가지고 다시 채택을 했습니다. 듣고 오셨으니까 뭐가 고민인지 아시겠죠? 여자를 만날 기회가 없으시대. 네, 계속 일집 일집 하니까. 근데 연애를 쉰 기간이 너무 오래되신 것 같아요. 3, 4년. 아, 이렇게 해라 이게 정답이다 이런 건 아니지만 여자 있는 곳을 무조건 가셔야 돼요. 절대 일집 일집 하시면 안 돼요. 어떻게 해서든 취미생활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여자가 있는 취미생활. 겨울철이니까 약간 보드, 뭐 스키, 뭐 그런 쪽이라든지 테니스도 좋다. 테니스 <laughs> 그런 쪽도 괜찮을 것 같고. 근데 진짜 3, 4년 정도 연애를 쉬면은 연애 세포가 없어져요. 저도 그랬어요. 진짜 진짜 용기를 내셔야 돼요. 네, 저도 2년 정도 연애를 쉬다가 지금 하고 있는데 무서웠어요. 아, 이 괜찮을까? 연애해도 되나? 저 사람 나를 어떻게 생각? 막 진짜 오만 가지 생각해서 도전 자체를 못했었어요. 제가 하는 연애의 첫 시작점 말씀드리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오늘은 오픈하지 않을 건데 다음에 기회 되면 제가 한번 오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진짜로 엄청 용기 낸 거예요. 물론 뭐 남자친구도 용기 내긴 했겠지만 시우님도 용기 내셔가지고 있는데 찾으셔야 돼요. 저는 후회하지 않아요. 지금 너무 <laughs> 너무 좋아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시우님도 너무 일집 일집만 하지 마시고 뭐 취미라든지 뭐 아니면 어디든 나가요. 자신감을 계속 가지셔야 돼. 계속 뭔가를 시도를 해야 돼. 시도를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뭐라도 하셔야 돼요. 이거는 뭐 해결책이 없다. 본인이 딱 의지를 가지고 딱 하는 수밖에. 올 겨울에는 취미생활 가지고 일집 일집 하지 않는 걸로. 물 끓으니까 라면을 먹도록 할게요. 주인님들 우리 사연 보내주면은 치킨하고 제가 쏘는 거 아시죠? 집에서 너무 우울해하지 마시라고 치킨하고 한 마리 이렇게 쏘니까 사연 많이 많이 신청해주세요. 주인님들 짠! 거기에 지금 라면까지. 와, 대박이다. 아. 라면 넣기 전에는 약간 맑은 느낌인데 라면을 딱 넣으면 탁해지진 않아요. 걸쭉해져요. 그렇다고 라면 넣어서 맛이 없어지는 게 아니야.
처음과 끝이 맛있는 음식 찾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근데 배가 불러도 맛있어요. 오늘의 소주 안주는 완전 대성공입니다. 또 유튜브를 또 앞으로 뭐 계속 보고는 있지만 보다가 진짜 땡기고 제 입맛에 딱 맞거나 이거 아 이거다 싶은 거 있으면 또 소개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아니 근데 매번 계속 소개는 할 거예요. <laughs> 같이 공유하는 채널이니까. 오늘도 제 채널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맞다! 우리 사연 보내는 방법은 댓글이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거기서 이제 채택되신 분들은 제가 치킨 한 마리씩 쏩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 한번 먹어봐. 먹어. 진짜로 너무 맛있어. 아, 면치기 되게 잘하네. <laughs> 어때요?
너무 맛있어.
촬영 끝나도. 그래서 전부 다 막 정리한다고 정신없는데.